신약성경 로마서 16장 16절 말씀 되겠습니다. The Book of Romans chapter 16 verse 16, the New Testament. 신약성경 262페이지 로마서 16장 16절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네, 제가 작년에 교회 복귀를 하고 이 로마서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10개월 가까이 지내서 오늘 16장 마지막을 전하고 다음 시간에는 로마서의 전체적인 요약을 함께 나누면서 로마서의 대단원을 마치게 되겠습니다. 저도 이번 로마서를 말씀 준비하면서 많은 은혜를 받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떠하셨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오늘 로마서 16장 마지막 절에는 로마의 그 아름다운 성도들, 또 고린도의 바울과 같이 있었던 성도들, 그래서 로마의 성도들이 한 28명, 또 이 고린도 지역에 있는 성도들이 한 8명, 근데 정확하지가 않아요. 이 복수가 있는 그 인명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이거 몇 명이라고 정확하게 얘기할 수가 없지만은 한 40명 가까운 성도들에게, 거룩한 성도들, 또 아름다운 헌신을 했던 성도들에게 아름다운 교제와 또 거룩한 입맞춤으로 이렇게 서로 교회가 문안해 줄 것을 바울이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이름들 중에는 로마인도 있고 헬라인도 있고 유대인도 있습니다. 노예도 있고 노예의 주인도 있고 로마의 황족도 있고 귀족도 있습니다. 남자도 있고 여자도 있고, 특별히 여자의 이름이 7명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된 형제 자매로서 아름다운 헌신을 했던 사람들의 이름입니다. 여기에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없으며 주인도 노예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의 차별도 없습니다. 모든 이들이 소유의 많고 적음을 초월하고 신분의 높고 낮음을 초월하고 남녀의 성별을 초월하여 그리스도 사랑 안에서 함께 교회를 위해 아름다운 헌신을 했던 성도들의 이름이 나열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많은 사람들을 다 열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바울이 제2차 선교 여행을 할 때 아테네에서 이제 고린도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됩니다. 이 아굴라 부부는 터키의 북쪽에 있는 본도, 즉 지금으로 얘기하면 흑해 연안에 있는 그러한 장소입니다. 거기에서 태어난 유대인으로서 로마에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주후 49년에 클라우디오 황제가 유대인들을 로마로부터 다 추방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때 크리스투스라고 하는 사람이 종교적인 문제로 이제 믿는 사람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의 분쟁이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 소요가 되는 것을 걱정을 해서 클라우디오 황제는 예수를 믿든 예수를 믿지 않던 모든 유대인들을 다 로마에서 다 쫓아냈습니다. 그래서 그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쫓겨나게 되고 고린도에 와서 정착을 하게 되고 그곳에서 장막을 만드는 텐트 메이커로 이제 일을 하게 될 때에 여기에 이제 바울이 고린도에 오게 되고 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의 부부의 집에서 살면서 함께 텐트 메이킹을 하는 이 장막을 만드는 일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4절에 보면 안식일마다 바울이 회당에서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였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때 아굴라 부부도 바울의 강론에 참석해서 말씀을 들었을 것입니다. 또 특별히 아굴라 부부는 로마에서 그리스도인이었는지 그거는 확실히 알 수가 없어요, 성경상에. 그러나 고린도에 와서 바울을 만나게 되고 바울과 함께 기거하면서 음식도 같이 먹고 잠자리도 같이 하고 일터에서 함께 일을 하면서 또 회당에 참석함을 통해서 바울로부터 많은 말씀을 듣고 바울로부터 그리스도인의 삶의 태도를 배웠음에 틀림이 없습니다. 신앙이라는 것은 듣고 배우면서 자라는 것이죠. 오늘 아굴라 부부는 함께 말씀을 듣고 배우는 자세로 어디에서나 함께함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자라날 수가 있었습니다.
아굴라 부부는 복음을 최우선으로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복음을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을 분명히 깨달았어요. 그래서 구원의 가치가 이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도 가장 소중한 가치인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1년 6개월을 지낸 후에 에베소를 향하게 될 때에 아굴라 부부도 바울을 따라 함께 에베소로 이사를 하게 됩니다. 이 부부는 복음을 전파하는 바울을 물심양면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바울이 가는 곳을 따라 이사를 하게 된 것입니다. 후에 아굴라 부부는 글라디오 황제가 죽게 될 때에 이제 네로가 황제가 됩니다. 글라디오 황제 때 유대인들을 추방을 했는데 로마에 수십만 명이 있었어요. 요즘도 그렇지만은 유대인들이 재력을 모으는 데는 타민족에 따라갈 수 없는 아주 탁월하잖아요. 그래 유대인들이 다 로마에서 빠져나가니까 재정적으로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 네로 황제가 보니까 유대인들을 불러들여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재정이 돌아가야 되니까. 그래서 그 금지 칙령을 다 해제하고 유대인들이 다 돌아올 수 있도록 네로 황제가 그렇게 조치를 취하게 될 때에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다시 로마로 돌아오게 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로마에 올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에 먼저 가서 로마에서 바울의 그 복음을 준비하기 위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로마로 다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쨌든 이 부부는 복음을 위해서라면 떠돌이 생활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복음을 위해서 집을 이사하게 되고 아굴라 부부는 고린도에서 자신의 집을 내놓을 정도로 사업도 잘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역사의 고증에 보면 로마에서 추방당할 때에 유대인들이 고린도 지역에 한 2만 5천 명이 왔어요. 굉장히 많은 숫자죠. 그 당시에 뭐 도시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고린도라고 하는 큰 도시에 2만 5천이 왔다는 것은 대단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제가 볼 때는 사업을 잘했던 것 같아요. 아주 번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사업을 접고 바울이 에베소로 가니까 또 에베소로 따라가서 또 이 복음을 위해서 수고했던 부부였던 것입니다. 사실 이사한다는 것이 쉽지 않잖아요.
우리가 이사 한번 하려고 하면은 머리가 아프죠. 그 뭐 짐 싸야 되고 아주 힘든 게 이사입니다. 또 편리하고 좋은 집을 먼저 선택을 하죠. 또 우리가 어떻게 보면 신앙을 중심으로 선택을 하는 분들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좋은 집과 주변의 환경이 좋은 곳으로 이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하게 해야 될 것은 교회를 늘 생각하셔야 돼요. 교회 가까이 있을 때 믿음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새벽 기도에 생전 안 나오던 사람이라도 좀 새벽에 잠이 안 와. 그래서 좀 교회 가서 좀 기도 좀 해야지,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집이 멀면은 에휴, 교회 나갈 생각을 못 하죠. 그러나 가까이 있으면은 교회 나와서 그래도 1년에 뭐 한두 번이라도 <laughs> 나와서 기도할 수 있고 말이에요. 우리 신앙생활을 위해서는 집을 가까이 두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굴라 부부는 이사를 하는 것까지 복음을 위해서 생각을 했던 부부였습니다. 그들은 복음을 우선 삼아서 이사를 했고 복음이 우선되는 선택을 통해서 늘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6장 19절에 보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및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어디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의 집이 교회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주 안에서 너에게 문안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죠. 오늘 아굴라 부부는 자신들만 헌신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집을 개방해서 교회당으로 사용하는 것에 아주 기꺼이 그 일을 헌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아굴라 부부는 자신의 집을 늘 교회로 개방하였습니다. 고린도에서도 자신의 집을 교회로, 에베소에서도 교회로 사용했고 아마 로마에서도 나오진 않지만 교회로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그 당시 교회는 가정집에서 모일 수밖에 없었어요. 선뜻 복음을 위해서 자신의 집을 내어놓고 개방한다는 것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우리도 셀 모임을 하죠. 가정마다 돌아가면서 셀 모임을 하는데 부담돼서 우리 집에서는 셀 모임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저 이해를 해요. 뭐 그걸 제가 비난하고 싶지도 않고 이해를 해요. 상황이 그러니까.
그러나 오늘 아굴라 부부 브리스길라는 자기의 집을 교회로 개방했기 때문에 몇 시간 그 예배 드리는 장소가 아니라 24시간, 1년 12달 이렇게 교회로 사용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집을 개방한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남편보다는 아내가 더 힘들죠. 그래서 저희 집도 누가 온다고 하면 아내가 분주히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합니다. 왜 그래요? 집은 여자들의 프라이버시가 담겨 있는 장소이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그래서 너저분하게 있다가도 누가 온다 그러면 또 정리하고 또 예? 배큐음도 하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참 집을 24시간 개방을 하면서 사람들이 들락날락하며 출입하는 그러한 가정으로 개방한다는 것 얼마나 어렵고 힘든 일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주님의 복음이 우선되니까 오늘 그 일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교역자보다도 우리 평신도들 중에 더 아름다운 헌신을 하는 분들이 더 많이 있어요. 저는 교역자지만 어떤 때는 야, 참 나보다 낫다. 참 이렇게 저렇게 아름다운 헌신들을 하실까? 이게 감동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아름다운 헌신을 하게 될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고 감동을 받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처럼 아굴라 부부는 주님 앞에서 철저히 복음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헌신적인 행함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행함이라는 게 중요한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을 우리가 산상수훈이라고 그러잖아요. 산상수훈. 이 마하트마 간디도 이 산상수훈을 제일 좋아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예수도 믿어보려고 그랬는데 예수 믿는 사람 중에 행함이 없는 걸 보게 될 때, 아니, 난 예수는 안 믿어야겠다. 그죠? 말씀은 좋으니까 말씀은 내가 사랑해야지. 그래서 행함이 있었다면 아마 마하트마 간디 같은 위대한 사람도 크리스찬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산상수훈의 결론이 무엇입니까? 행함이에요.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 같아서 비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러나 주님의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같아서 비바람이 불고 홍수가 나면 무너지게 된다. 결론이에요. 예수님이 왜 이렇게 결론을 이렇게 해놨을까요? 우리가 지식적인 신앙은 별 의미가 없어요. 오늘 행함을 통해서 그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말씀을 들은 대로 그대로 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자신의 집을 개방할 뿐만 아니라 겸손히 많은 사람들을 섬기면서 기쁨과 평안을 전하면서 구원의 복음을 어떻게 했어요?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가는 귀한 일을 감당하게 된 것입니다. 아굴라 부부는 자신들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다른 성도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갔던 사람들입니다. 아굴라 부부는 평범한 사람들이지만 자신들의 집과 물질도 주님을 위해 사용함으로 바울과 로마 성도들에게 큰 감동을 전해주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6절에 보면 에베소 지역에 아볼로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오게 돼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볼로에 관해서는 사도행전 18장 24절 25절에 보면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그가 일찍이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치나 요한의 세례만 알 따름이라. 오늘 아볼로는 말도 잘하고 지식도 있는 그러한 사람이었는데 오늘 세례 요한의 세례만을 알았어요. 예수님이 물과 성령으로 주신 그 복음의 의미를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아볼로가 회당에서 강론을 하게 될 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잘 경청했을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말은 잘하는데 예수님의 도를 잘 알지 못하는구나. 그래서 그의 집으로 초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뭘 좀 알면은 얼마나 또 아는 척 하기를 좋아해요. 면박에서 당신 그거 아니야 <laughs> 이럴 수도 있었는데 이분들은 아주 겸손하신 분들이에요. 그래서 아볼로를 자기 집에 조용히 불러서 도를 가르쳤다. 그들의 인격이 얼마나 훌륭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굴라 부부는 자신들이 들은, 바울로부터 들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그 복음의 의미를 분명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아볼로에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렇게 되자 아볼로가 어떻게 됩니까? 사도행전 18장 28절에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니라. 오늘 아볼로가 이제는 그저 지식적인 전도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진짜 배기, 그 부흥 전도자로 변화시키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그저 유대인들과의 그 논쟁에서도 그저 모르는 걸 이렇게 넘어갔는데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분명하니까 유대인들과의 논쟁에서도 지지 아니하고 오늘 분명하게 그것을 설명하고 이기었더라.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와 증거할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과 논쟁에서 승리할 수 있을 만큼 오늘 확실한 복음을 오늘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에게 전하여 주었습니다. 바울은 본문 4절에 보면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놓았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목을 내놓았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바울을 위해서라면 생명도 아끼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이 말은 바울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오늘 바울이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전도하는 그 일을 감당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복음을 위해서 자기의 생명을 놓아놓는, 자기의 생명을 내어놓는 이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반성해야 될 부분이에요. 오늘 저는 목회자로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 있지만은 오늘 주님 앞에 진정으로 생명을 내놓고 목회를 하고 있는가?
또 여러분들은 우리가 성도로서 교회를 섬기지만은 오늘 목회자를 도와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생명을 내놓고 이렇게 협력하고 있는가, 우리 모두가 회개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 모두가 다 소명을 받은 동역자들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세상 일을 다 집어던지고 나도 신학교 가서 목사가 되겠다고 해서 교회 목회자들만 덜득을 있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늘 얘기하지만 목회자는 소명을 받아야 돼요. 그저 뭐 나이 들어서 할 일 없으니까 나 목회자 <laughs> 아주 큰일 날 일입니다. 하나님의 소명이 분명해야 목회를 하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목회자 되고 싶지 않았어요. 장로 돼서 좀 교회를 잘 섬기는 사람 되고 싶었어요. 하나님이 또 그렇게 또 부르시니까 제가 거역하지 못하고 목회자가 됐는데, 우리가 이 교회에 목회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세상의 직업을 가지고 섬기는 평신도 동역자들이 함께 어우러지게 될 때 우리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를 이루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은 아굴라 부부와 같이 나도 목회자의 동역자로서 귀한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하는 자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다 하나님의 소명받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나도 목회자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목회 동역자로서 여러분들의 자부심을 가지고 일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공적인 신앙생활은 목사의 설교를 듣기 위해서만 모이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받고 복음을 통해서 섬기고 사역에 동참해서 목회 동역자로서 일할 때 그것이 참 성공적인 신앙생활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60장 22절에 보면 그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그 악한 자가 강국을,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라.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오늘 하나님은 작은 자의 헌신을 통해서 천명을 이루시겠다고 하는 거예요. 또 약한 자지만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강국을 이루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비록 저와 여러분이 작은 존재라고 생각할지라도 복음에 헌신하게 될 때 작은 자의 헌신이 천을 이루게 되고 작은 자, 약한 자가 하나님 나라의 강국을 이루는 하나님 때에 이루어지는 그 사실을 우리가 믿고 우리 하나님께 헌신된 일꾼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함께 가는 귀한 신앙을 가진 부부였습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처음에는 아굴라가 먼저 나오고 브리스길라가 나중에 나오는데, 나중에는 아내 브리스길라가 먼저 나오고 아굴라가 뒤에 나와요. 그래서 어떤 이들은 이 브리스길라는 로마의 귀족 출신이기 때문에 나중에 그 브리스길라가 앞으로 나왔다, 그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고, 어떤 이들은 또 이 브리스길라가 남편보다 더 교회에 헌신했기 때문에 오늘 브리스길라가 더 앞으로 나오게 됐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신데, 저는 그런 거에는 동의 안 해요. 아굴라와 브리스길라가 동일하게 하나님께 헌신했기 때문에 아굴라도 나오고 브리스길라도 나오고 브리스길라 나오고 아굴라도 나오고 그렇게 표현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 아내는 열심인데 남편이 나태한 경우도 있고요. 남편은 열심인데 아내가 시큰둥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정에서 하나가 되는데 교회에서는 하나가 되지 못하고, 교회에서는 하나가 되는데 가정에서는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아굴라 부부는 어디서나 함께하는 신앙의 귀한 부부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러한 신앙생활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러한 아름다운 신앙의 부부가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면서 꿈꾸는 우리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굴라 부부는 목회 동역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 내놓을 정도로 아름다운 헌신을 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 복음의 가치에 자신의 생명을 걸었다는 얘기예요. 오늘 복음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복음에 자기의 생명을 거는 이러한 아름다운 헌신의 사람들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아름다운 헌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이제 이 교회에 온 지가 25년 다 돼가는데, 25년을 이렇게 회고하면서 나는 성도들과 주님 앞에 어떻게 평가받는 사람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해봤고요. 또 25년 목회 가운데 제 마음속에 돌아가신 분도 계시고 살아계신 분도 계시는데, 제 마음에 우리 베다니 교회 헌신했던 분들의, 여러분들에게는 이름을 밝힐 수가 없지만 제 마음에는 있어요. 아, 그분 참 베다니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다 가셨다. 또 지금도 헌신하고 계시는구나. 이런 마음에 그게 있습니다. 예. 우리 로마서를 마무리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과 우리 성도들 앞에서 내가 어떠한 존재로 남게 될 것인가, 내가 어떻게 평가받을 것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면서 이제 과거는 다 지나갔으니까 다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과거에 매이지 마시고 이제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가 하나님께 헌신한 아름다운 헌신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는 지식도 있어야 되고 물질이 있어야 돼야 뭐 남에게 평가받고 이러는데 신앙은 안 그래요. 우리가 비록 작은 자지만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은 하나님께 아름다운 헌신을 하게 될 때 주님이 인정하시고 우리 성도들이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는 돈 많은 사람, 지식 있는 사람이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아름다운 신앙의 헌신을 하는 사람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주님께 기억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남은 생활, 남은 신앙생활 이렇게 아름다운 헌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아름다운 헌신자로 기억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